안녕하세요. 박성민 목사입니다. 2025년 12월 3일 수요일, 오늘도 매일 말씀으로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이끌고 가시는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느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12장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말룩과 핫투스와 스가냐와 르훔과 므레못과 잇도와 긴느도이와 아바야와 미야민과 마야마와 빌가와 스마야와 요야립과 여다야와 살루와 아목과 힐기야와 여다야니 이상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갓미엘과 세레뱌와 유다와 맛다냐니 이 맛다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가와 운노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아는 요야김을 낳고 요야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아뚜아를 낳으니라. 요야김 때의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므라야요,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냐요, 에스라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마랴 족속에는 여호하난이요, 말룩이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냐요, 므라욧 족속에는 헬개요, 잇도 족속에는 스가랴요, 기느돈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 곧 모아야다 족속에는 빌대요, 빌가 족속에는 삼무아요, 스마야 족속에는 여호나단이요, 요야립 족속에는 맛느대요, 여다야 족속에는 옷이요, 살래 족속에는 갈래요, 이묵 족속에는 에벨이요, 힐기야 족속에는 하사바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넬이었느니라. 엘리아삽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아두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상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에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상들은 엘리아삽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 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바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맛다냐와 박부가와 오바댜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 안의 곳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닥의 손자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의 때에 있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가 삶을 걸어가면서요, 건너가야 하는 강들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불확실한 미래의 강도 건너야 되고요. 또 가정의 무게가 흘러가는 강, 또 우리 마음의 불안이 흐르는 강, 그리고 영적 침체라는 강들도 있습니다.
이 강들을 건널 때 하나님께서는 종종 거대한 다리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요, 작지만 단단한 징검다리를 놓으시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여러분들 개울을 건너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돌 하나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돌 하나는 출발점이지 길이 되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돌들이 이어져 있으면 그것은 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순서 있게 또 간격 있게 단단하게 이렇게 놓여져 있는 그곳을 우리는 징검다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징검다리에는요, 특징이 있습니다. 돌들의 크기가 동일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돌은 굉장히 커 보이고 또 어떤 돌은 작아 보이기도 합니다. 어떤 돌은 조금 흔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떤 돌은 물에 잠긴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요, 그 모든 돌이 함께 있어야 우리가 건너갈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느헤미야의 12장 1절에서 26절을 읽으면서 징검다리라는 단어가 생각이 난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또 변함없이 이곳에서 사람들의 이름이 계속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읽어도 익숙해지지 않는 그러한 이름들과 기억이 나지 않는 그런 이름들을 이렇게 읽었는데요. 이것들은 단순히 이름을 기억해 놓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요, 세대와 세대 간의 믿음의 길을 어떻게 이어오셨는지 그 흐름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 오늘 본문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족보는 조금 지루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요, 사실은 이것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싶은 믿음의 신앙의 계보이고 하나님께서 직접 놓으신 믿음의 징검다리가 되는 그런 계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징검다리를 놓으셨는지, 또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의 징검다리가 되어서 또 한 조각의 징검다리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세 가지로 우리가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단락인데요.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요, 스룹바벨과 예수아 시대의 제사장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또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은 모든 것이 무너진 상태였어요. 성전은 잿더미였고 또 성벽은 다 무너져서 돌무더기가 쌓여 있었고 그들의 제사도 끊어졌고 예배 질서도 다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 절망의 강 앞에서 누군가는 첫 번째 돌을 놓아야 됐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스룹바벨과 예수아였습니다. 그들의 결단은요, 굉장히 거창하게 시작한 것이 아니에요. 그냥 주님, 우리가 여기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결단한 이 작은 순종의 걸음이 첫 번째 징검다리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도 누군가의 신앙을 보면서 여태까지 지금까지 이어져 오지 않았습니까? 누군가의 기도가 우리에게 첫 돌이 되었고 또 누군가의 눈물이 우리의 지금 이 자리에 있기까지 첫 돌이 된 거 아닙니까? 우리가 알든 알지 못하든 누군가의 섬김이 우리에게 첫 돌이 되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을 잊어버릴 수 있지만요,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처음 놓는 돌을 절대로 잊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파트를 볼게요. 두 번째 파트는요, 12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인데요. 이것은 예배를 지키는 사람들이라는 이 제목으로 한번 묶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이름들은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이고 아무리 성경을 읽어도 외워지지 않는 그런 이름들입니다. 그런데요, 이들은 예배를 지키는 그 중간 징검다리의 역할을 맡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은 레위인들이었는데요. 이들이 하는 일들을 이렇게 좀 기록했는데 이들이 하는 일들은 화려하고 대단한 일들이 아니었어요. 이들이 하는 일들을 이렇게 보면은요, 매일같이 성전 문을 엽니다. 그리고 악기를 정리하고 또 성전을 청소하고 제사를 준비하고 찬양을 인도하고 율법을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이렇게 드리고 하지 않습니까? 목요 예배 또 주일 예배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요. 우리가 예배를 이렇게 풍성하게 누리고 우리 교회 예배 정말 좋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퀄리티로 준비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준비의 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성전을 따뜻하게 데펴놓기도 하고 또 악기를 정리하고 청소하기도 하고 세팅하기도 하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또 찬양 인도 준비를 하고 또 가르치고 설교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있는 것들이 지금 레위인들이 하는 일들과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누가 그 일을 했는지 다 알지 못한다 했지만 누군가의 그런 반복되는 신실함이 이스라엘의 믿음을 이어주는 그런 징검다리가 되어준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렇게 징검다리가 되어준 귀한 사람들을 우리가 기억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또 헌신한 이 부모님들부터 시작해서요, 우리에게 믿음의 길을 열어준 또 교회 선생님들, 또 우리를 사랑해주는 성도들, 그리고 사역자들, 또 중보기도자들, 이들이 모두가 이 두 번째 징검다리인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이 돌이 없었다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 예배를 드리고 또 나아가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징검다리도 굉장히 중요한 징검다리였습니다. 이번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파트입니다. 세 번째 징검다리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21절부터 마지막 절인 26절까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세대가 바뀌어도 계속해서 돌을 놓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요, 스룹바벨의 세대가 먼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예수아 세대가 있었고, 그 다음에 느헤미야 시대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세대의 믿음이 거기서 끝나지 않도록 그 다음 돌을 준비하시고 그 다음 징검다리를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하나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시대가 무너져도 길을 끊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바뀌어도 믿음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믿음의 징검다리를 계속해서 놓아주시고 또 믿음의 징검다리를 통하여서 우리를 믿음의 그 걸음으로 또 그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리더 한 명 또 어떤 영웅 한 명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세대에 이어진 그 믿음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징검다리를 두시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느헤미야 12장을 보면서 그러면 우리는 오늘 우리가 또 세 가지로 이렇게 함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앞에 누가 징검다리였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있기까지 우리 혼자 여기서 스스로 온 것이 아닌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기도와 누군가의 눈물과 누군가의 헌신과 누군가의 사랑으로 우리가 힘을 내어서 또 예배의 자리에 있고 말씀을 듣는 이것이 아닙니까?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온 것은 우리가 우리의 의지로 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거저 당연하게 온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이곳에 있는 것은 은혜의 징검다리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신앙이 갑자기 좋아지고 갑자기 생기고 이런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징검다리 때문에 내가 이어져서 그 은혜로 지금 이곳에 있구나. 이것을 오늘 기억해 보면서 나의 징검다리가 되어준 사람들에게 감사를 한번 표현해보는 하루가 되면 어떨까요? 그리고 두 번째 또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누구에게 징검다리로 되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게 계속해서 세대가 이어지도록 징검다리를 놓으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다음 세대를 위해서 징검다리를 놓으라고, 징검다리가 되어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의 작은 순종 하나 때문에 누군가가 하나님께로 이어지는 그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 징검다리는요, 크지 않아도 되고요. 뭐 엄청나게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아주 작은 사랑의 말을 한번 해줬는데, 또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를 건넸을 뿐인데, 누군가에게 작은 재정을 흘려줬을 뿐인데, 내가 놓았던 그 돌이 누군가를 위로하고 누군가를 회복하고 누군가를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누구에게 징검다리가 되어주고 있는지를 우리가 오늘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놓으신 돌을 밟고 건너가고 있는가, 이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때로는요, 내 앞에 있는 돌이 너무 작아서 내가 이것을 건너는 것이 두려워 보이기도 합니다. 내가 이 길을 가는 것이 맞는가? 이것이 안전한 것인가? 내가 이것을 선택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가? 이런 생각이 매 순간 우리에게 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때 생각해 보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인가? 이것이 하나님께서 놓으신 징검다리인가? 이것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속에 어떠한 순종을 말씀하시고 순종의 걸음을 요구하신다면 그것이 나에게 또 순종의 징검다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누군가에게 또 내가 사랑의 말을 하라고 누군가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또 그 사람에게 또 내가 카톡을 한번 보내보고 전화를 한번 하는 것도 이게 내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징검다리를 또 걸어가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매일 말씀으로 이 예배를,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것도 또 우리가 또 걸어가는 징검다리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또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이 믿음의 강을 건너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절대로 방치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건너갈 수 있도록 항상 길을 준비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시는 어떠한 아름다운 일들이 있다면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것을 한 걸음 내디어 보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읽었던 느헤미야 12장에 나열된 이 이름들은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길을 잇는 사람들의 그 이름들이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역사가 끊어지지 않도록 이어준 징검다리가 되어준 사람들의 이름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삶도 누군가의 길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걷는 믿음의 길에는 하나님의 놓으신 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과거에도 또 그 징검다리를 건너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순종, 작은 헌신을 통하여서 또 다른 누구에겐가 징검다리를 놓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누군가에게 또 인생에서 새로운 징검다리가 되는 복된 하루가 되어주시고 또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징검다리가 되어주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 앞에 흐르는 강물 속에서 믿음의 징검다리를 놓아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고 누군가의 수많은 은혜의 돌들을 우리가 건너서 이 자리에 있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누군가에게 믿음의 길을 이어주는 징검다리가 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작은 순종 하나, 작은 기도 하나라도 사용하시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흐르는 은혜의 길이 되는 또 징검다리가 되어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하여서 우리를 내어드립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누군가에게 회복의 또 생명의 징검다리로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